아, 차 엄청 밀리네요. 여기 강남 신사역 쪽인데 차가 엄청 밀리네요. 와, 이 밤에 와, 차가 이렇게 밀려가지고 어떻게 다닐 수도 없어요. 와, 너무 밀렸어. 차가 주차장처럼 서 있습니다. 차가 완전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, 주차장. 어우, 주차장. 아, 주차장입니다.
어,
안녕하세요.
알지? 갑시다. 쭉 직진해서 사람 하나 태워갖고 경남 호텔. 여보세요. 어, 가요. 어, 경남 호텔.
예.
장안동 경남 호텔 뭐 좀 못 미쳐 가서.
예.
저 밑에 사람이 하나 서 있어.
장안동 경남호텔.
예, 예. 거시로 갑시다. 영동대교 타고.
일로 직진하면 저기서 태우실 거예요.
예, 예, 쭉 직진했어요.
딴 분은? 저 직접 직진해서, 예.
예, 삼성동 입구에서.
예. 유튜브 가끔 보세요? 유튜브도 보세요?
아, 몰라, 볼 줄 몰라요.
아, 지금 경남호텔, 장안동 경남호텔 가게 못 미쳐서 내리실 거예요?
예, 예, 예. 경남 호텔 없어졌잖아요.
예,
예,
장안평역 있고 거기.
예, 예.
6시도 안 됐네.
절로 직진 쭉 할게요. 절로 직진.
예.
6시 안 돼도 캄캄해요. 6시 안 돼도 캄캄해요, 요즘에는.
예. 근데 차가 없어.
예, 택시가 없죠?
예.
택시가 법인 택시들이 서 있대, 회사에 그냥 일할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아,
그래서 차가 없대요.
세상에 없어서.
예, 이게 택시 요금이 옛날 요금이래요. 그래서 이게 이거 받아가지고 가스 요금은 자꾸 오르는데 수입이 안 된대, 수입이. 그래서 일할 사람이 없어서 서 있대요. 배달 이런 쪽 일을 많이 하고 사람들이 택시가 서 있어서 택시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택시가 많이 없대요.
아유, 놀면 놀까 젊은 사람들 일을 하고. 나라에서 또 젊은 사람들 또 못 나가니까.
그렇죠.
응. 줄 것도 없어.
이게 젊은 사람도 이게 택시를 하면은 수입이 안 생기니까 수입을 뭐 100만 원, 10만 원 이렇게 수입이 적대요. 일을 열심히 해도. 그러니까 수입이 안 돼가지고 이게 일할 사람이 없대요. 이 요금이 가스가 비싸가지고 요금이 낮대요. 이게 옛날 요금이어가지고. 그래서 이 젊은 사람도 일을 안 하는 거예요, 여기서. 이 택시 같은 거는. 왜냐하면 자기가 돈을 가져가는 돈이 뭐 조금뿐이 안 되니까 거의 없대요. 그러니까 수익을 창출할 수 없으니까 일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택시가 없대요. 택시 잡기 힘들다고 해서 그러시는 분 많아요. 아까 어디서 태우신다 그랬어요? 길이 무슨 뭐 필요하래?
쭉 가시면 돼요.
쭉 직진하다가
예. 청담도 못 미쳐요.
뭐 청담도 못 미셔가지고요. 예.
여보세요. 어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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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알았어. 응. 그러지, 약속을 해갖고 나도 줄 때가 있잖아. 응, 응.
여기 사세요? 어머님 여기 사세요?
아니, 아까 좀 차 탄데.
아, 거기 살아요?
예.
어우, 여기 부자 동네 아니에요? 그죠?
아, 부자동.
부자 동네 아니에요? 대한민국에서 부자 동네 여기잖아요. 저는 성북구 저 성신여대 입구역 사는데 도남동 사는데요.
예.
성신여대 입구역 거기 살아 거기 계속 사는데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신기해요. <laughs> 그냥 부자 동네라니 그쪽에서 맨날 살아못해가지고 평생을 갔다가.
예.
저는 고향이 충북 충주인데요. 어머니 아버지가 농사를 졌거든요. 충주에서 고추 농사 이런 벼 농사 이런 거.
어.
근데 서울을 한번 학교 다닐 때 서울 오기가 힘들었어요. 거의 안 왔어요. 애들이 다 시골에서만 있고. 아이고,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.
그래서 처음엔 차들이 이렇게 보면 막 어지러웠어요, 머리가 막. 이렇게 차들 보면은. 시골에서 살아가지고.
운전한 지 얼마 안 됐죠?
예, 저는 얼마 안 됐어요. 저는 이제 가천대 경제학과 졸업하고 그냥 회사 다니다 퇴직하고 작년에 샀어요. 이거 택시.
예.
작년에 1억 주고 사가지고 이제 택시 하는데 얼마 안 됐어요.
개인 택시네?
예, 예. 그러니까 얼마 안 됐어요. 지금은 개인 택시 그냥 면허만 있으면 살 수 있어요, 아무나.
아,
작년부터 법이 바뀌어가지고. 그전에는 법인 택시에서 3년 이상 일을 해야 살 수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지금 이제 그 법이 거기에 그게 없어졌어요, 작년부터.
어, 오케이.
그래서 저도 회사 다니다 바로 샀어요.
음,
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법이 있었기 때문에 수입이 안 돼도 법인 택시에서 일을 했어요.
음.
그러니까는 거기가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일할 사람이 없어요. 돈이 안 되니까. 옛날에는 할 수 없이 일을 했죠, 거기서 사람들이. 작년부터 법이 바뀌어가지고.